안녕하십니까. 김주연입니다. 안산시는 전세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차인을 위해 찾아가는 전세 피해 지원 상담소를 2월 19일부터 29일까지 운영합니다. 찾아가는 전세 피해 지원 상담소는 국토교통부와 HUG 주관으로 운영되며 각 지역의 전세 피해 임차인들을 위한 법률, 심리, 금융 및 주거지원 상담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번 상담소 운영은 안산에서 2주간 진행되며 오는 23일까지 단원구청 2층 대회의실에서, 26일부터 29일까지는 상록구청 5층 다목적실에서 운영됩니다. 토, 일요일을 제외한 평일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운영됩니다. 상담을 희망하는 피해 임차인들은 부동산 등기부 등본, 임대차 계약서 등을 지참해 운영시간 내 방문하면 상담 창구에서 법률, 심리, 금융, 주거상담 등 전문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민근 안산시장은 전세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차인분들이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상담소 운영을 통해 피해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